때문에 그러는 거야. 네 새끼 지켜주려고 내가 이렇게 길거리에 나왔어. 내 새끼 없어. 그러고 자기가 화를 내고 왔다는 소리를 제가 들으면서 가슴이 너무 무너집니다. 저희 특별법은 다른 특별법이랑 다릅니다. 혜택을 받는 당사자가 있는 특별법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 앞으로 살아갈 미래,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한 특별법입니다. 저희가 혜택받는 특별법이면 저희가 이렇게 당당하게 주자, 주장도 못해요. 저희 아이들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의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앞, 제일 앞장서서 일선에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시민들 이렇게 오셔서 들어주시고 추모대에 오시고 저희들 위로해 주시고 저희 추모위원회 가입해 주시고 하는 모든 것이 어떤 역할을 하시냐면 여러분들의 아이들을 스스로 지키시기 어려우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저희가 맨 앞에 나가서 주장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의 자녀를 끝까지 목숨을 다할 때까지 지키겠다는 약속을 드릴 수 있는 특별법입니다. 저희 특별법에 여러분들 많이 서명 부탁드리고요. 어디 가셔서 이 특별법 꼭 생명 안전을 지켜야 되는 이태원 특별법 꼭 한두 사람이라도 한두 분에게라도 꼭 말씀을 전하셔서 입소문이 나서 이 특별법이 내 아이의 법이구나, 내, 내 손자의 법이구나, 나를 위한 법이구나, 우리 청년들이 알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요즘에 건배사가 자연사하자라고 합니다. 너무 무서운 말들 우리 아이들이 하지 않는 세상 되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